집에서 비명소리가 들리기 시작해요. 현장으로 들어갔을 때는 불행하게도 이미 늦었습니다. 김 씨의 부인, 아들, 이웃집 아들 세 명이 피를 흘리면서 쓰러져 있었어요. 그 여성 김 씨 옆에는 피 묻은 흉기가 떨어져 있었어요. 사건 발생 시간대에 이십 대 청년이 김 씨의 집에서 허겁지겁 뛰어나와 서울 삼 버에 삼천오백 번이에요.
음.
그래서 그 차를 동선을 추적을 해요. 골목에 주차되어 있는 엑셀을 발견합니다. 지가 죽이고자 하는 사람 이름하고 죽여야 되는 이유를 거기다 적어놨어요.
예.
그리고 뭐 옆에다가 당구장 표시하고 이들은 반드시 죽이겠다. 내일은 김 씨하고 이 씨를 죽이겠다고 이렇게 기재가 됐어요. 즉 말하면 다음 순번이 거기 딱 떠 있는 거예요.
음음.
이 사건은 이제 천구백구십사 년도 사건인데 이거 유명한 사건입니다. 시월 십일 그날이 월요일인데 십칠 시 삼십 분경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파장동 소재 빌라 이 층입니다.
예.
이 층.
네 예.
거기에서 김만재 씨라는 분이 살고 계셨어요.
아 예예 예.
그 집에. 그 당시에 사십삼 세 남성인데 그분의 집에서 비명소리가 들리기 시작해요.
예예. 어.
너무 처절하고 크다 보니까 이웃 주민들이 경찰에 신고합니다. 현장으로 들어갔을 때는 불행하게도 이미 늦었습니다. 김 씨의 부인, 김 씨의 아들, 그 다음에 이웃집 아들 세 명이 피를 흘리면서 쓰러져 있었어요.
예. 아 애들하고 엄마하고요?
예, 예.
뭔 일이야?
피투성이 상태로 공격을 받아가지고 이불에 이렇게 덮여 있었는데 얼굴이 처참하게 뭉그러진 상태였어요.
아. 예.
그때 김 씨의 아들은 열한 살이에요.
열한 살이고요.
그 다음에 이웃집 나동에서 살고 있던 아이는 여섯 살이에요.
네.
둘 다 둔기로 얼굴과 머리 부위를 폭행을 당해가지고 이미 사망한 상태였어요.
네.
건너방에는 이 김만재 씨의 부인, 그분도 김 씨예요. 그 당시에 서른일곱 살.
음.
그 여성분도 흉기에 찔린 채 쓰러져 있었어요.
아 예예.
그 여성 김 씨 옆에는 범인이 버리고 간 걸로 추정되는 피 묻은 흉기가 떨어져 있었어요. 김 씨는 숨을 쉬고 있으니까 병원으로 이송 조치를 했고 다행히 생명을 건졌습니다.
예. 예.
비명소리 들은 이웃집을 상대로 해서 탐문수사를 할 수밖에 없었겠죠.
네. 네.
보니까 사건 발생 시간대에 이십 대 청년이 김 씨의 집에서 허겁지겁 뛰어나와 서울 삼 버에 삼천오백 번이에요.
음.
그래서 그 차를 동선을 추적을 해요. 그 과정에서 골목에 주차되어 있는 엑셀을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한 칠십 미터 정도 거리에 있었어요. 굉음을 내면서 진행을 하다가 도망가는 하고 하다가 골목에 주차되어 있는 다른 차량하고 부딪히는 사고가 났어요.
예예예.
범행을 해놓고 그 엑셀 차 타고 그냥 도망을 가야 되는데 지도 일을 저질러 놓으니까 빨리 밟아서 골목길을 빠져나가다가 세워놓은 차들을 막 받은 거예요.
예. 예.
차적조회를 했더니 이름이 김경록입니다. 일단 제일 용의자는 김경록입니다.
음음.
지금 이 피해를 당한 그 김만재 씨 가족을 좀 한번 살펴보자는 거예요.
네, 가족 구성 봐야죠. 예.
마흔세 살의 김만재 씨가 지, 그 남편이에요.
네. 아 아빠로 있고요.
아빠고.
예.
아내 김 씨는 서른일곱이에요.
예예. 부인이고.
다행히 지금 병원에 가 있는데 생명은 건졌어요.
예. 예.
아들이 열한 살짜리 아들 사망했어요.
아까 열한 살 죽은 애. 예예.
김현군이에요. 그리고 딸이 하나 있어요.
아 딸 하나 있고 김양 있고요.
어, 유미라고, 김유미.
예. 예.
그 당시에 열세 살이에요. 그러면 김양은 지금 사망 안 했잖아.
그쵸.
월요일이고 십칠 시 삼십 분이면 얘도 학교 갔다 오, 충분히 오 분 남은 시간이지.
제 오 분 남은 시간에 예예.
초등학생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거기에 포함이 안 된 건 정말 다행이지만 포함이 안 된 이유가 있어요.
음음. 네.
그날 오후에 집에 김경록이가 찾아온 거예요. 그래갖고 김양한테 얘기했어요. 니네 엄마한테 전화 좀 해가지고 집으로 좀 오시라고 그래 하면서 어, 딸한테 시켰어요. 그리고 나서 엄마한테 전화를 해요. 이제 김양이.
음.
아저씨가 와가지고 엄마 좀 빨리 집으로 오래.
음.
그 얘기를 전달을 하고 난 다음에 지는 외출을 했어. 통닭집을 운영하고 있던 이제 김 씨는 어제 우리 집에 왔던 아저씨가 다시 와가지고, 그 전날도 왔었어요.
어제.
이 김경록이가.
예예예예. 예.
우리 집에 다시 와가지고 엄마, 엄마 좀 빨리 가게에서 집으로 좀 오시래.
음.
이 얘기를 하고 지는 외출을 해버린 거예요.
아.
그러면 왜? 왜가 나오죠. 김경록이는 사건 전날에도 집에 왔었다. 우리 남편 김만재한테 섭섭하다고 했다. 섭섭한 이유가 뭐냐면 성범죄로 재판을 받는데 법정에서 왜 그 김만재 씨한테 그랬다는 거예요. 왜 법정에서 나한테 불리한 증언을 했냐 이러면서 항의를 했다는 거야. 찾아와가지고. 수년 전에 김만재 씨는 김경록이의 직장 상사였던 겁니다.
음.
요 김만재 씨하고 같이 근무할 때, 공장장으로 근무하고 지는 직원으로 근무할 때 그 당시 공장 직원이었던 열일곱 살짜리 여성이 있었어.
네. 예예 예예. 예.
그 여성을 성폭행을 했어요.
아이고.
김경록이가.
못됐네.
그게 천구백구십 년 오월이에요. 그것 때문에 이제 이놈이 재판에 회부된 거예요.
아.
처벌받은 거죠.
예예.
그래서 남편 김만재 씨가 김경록이가 이 사건으로 재판받을 때 법정 진술을 하게 됐어요. 열일곱 살짜리가 피해 여직원이 공장장이 나한테 상담 요청을 해서 성폭행 사건을 알게 됐다고 법정에서 지-, 증언을 한 거야.
아. 어. 예.
쉽게 얘기해서 뭐 섭섭하게 불리하게 진술한 게 아니에요.
예. 옳다 그르다 뭐 어. 예예예.
근데 그 내용이 얘는 섭섭한 거예요.
아.
어, 이 사건으로 이제 김경록이는 그 당시에 삼 년 육 개월형을 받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에 출소합니다. 즉 말하면 김경록이는 김만재가 자신에게 불리한 법정 증언을 해서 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살게 됐다고 생각하고 보복을 결심한 거예요.
음. 그러면 교도소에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칼을 갈았다는 얘기네.
칼 가른 거죠. 김만재 씨 집을 찾는 데만 일 년 걸렸어요. 이게 무서운 놈이에요, 이거.
뭔 놈이네 이거.
그런데 정작 김만재 씨는 김경록이를 평상시에 친동생처럼 대해줬고요.
예.
법정에서도 특별히 해가 되는 진술을 한 게 없다고 주장을 했어요. 근데 아마 이제 이, 이 김경록이 이 새끼 입장에서는 피해자 열일곱 살짜리 그 여직원이 김만재 씨한테, 공장장한테 피해 사실을 얘기하니까 김만재 씨가 신고한 거로 생각하는 거예요.
음.
어제 왔던 아저씨, 우리 집에서, 우리 집에서 밥 먹고 했던 그 아저씨, 그 아저씨가 지금 또 왔는데 엄마 잠깐만 들어오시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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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걔는 아무 생각 없이 놀러가 버린 거예요.
아 예예.
근데 이 새끼는 그날 죽이러 온 겁니다. 아. 전날 와가지고 이제 뭐 어, 공장장님 뭐 김경록입니다. 저 학교 잘 갔다 왔습니다. 뭐 하면서 이제 뭐 껄렁껄렁하고 하니까 김만재 씨가 아유 너 고생 많이 했다.
어 예예. 어.
어, 이러면서 집에서 저녁 식사도 대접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온 거예요. 그 다음날 올 때는 죽이러 온 겁니다. 엄마 오라고 그래.
엄마 오라 그래 가지고.
엄마 오면 죽이려고.
아.
큰딸도 그냥 집에 눌러 앉았으면 죽었어. 그러니까 아 이거는 김경록이 범인이야. 이 새끼 빨리 잡아야지. 먼저 그 발견한 차 있잖아요.
네.
차를 수색을 해봅니다.
엑셀부터 뒤졌겠네.
엑셀.
예.
엑셀을 다 뒤졌더니 거기서 노트가 한 권 나와요.
예. 음.
범행 노트. 그 범행 일지예요.
기록한 거예요?
일지. 지가 죽이고자 하는 사람 이름하고 죽여야 되는 이유를 거기다 적어놨어요.
예. 어휴.
그리고 뭐 옆에다가 당구장 표시하고 이들은 반드시 죽이겠다.
그 데스노트네요. 흔히 말하는 일본에서.
그렇죠?
어.
거기에 기재된 사람이 또 있었어요. 김만재 씨 가족 말고.
또 누가 있 또 또 또 누가 있어요?
내일은 김 씨하고 이 씨를 죽이겠다고 이렇게 기재가 됐어요.
음. 음.
경찰이 딱 확인해보니까 내일이 오늘 지금 김만재 씨 가족 죽였으니까 그거 내일, 그 다음 내일은 그 지금 김 씨 씨야.
음. 예. 아 그 가 그 강간당한 여성 걔 그 피해자 노린 거 아니에요?
그 여자가 아니에요. 다른 여성은 김 씨는 스물두 살 그 당시 경기도 광주에 살고 있는 여성이고요.
어 경기도 광주에.
그 여성하고 같이 살고 있는 동거남 또 이 씨가 있었어요.
예.
요 사람 둘을 죽이겠다는 거야. 그 다음 순번님 다음 날이면 바로 갔을 거 아니에요. 지금 또 죽이러.
네 예예.
그래서 경찰이 바로 그걸로 또 집으로 그, 그쪽 경기도 광주로 출동합니다. 근데 여기서 경찰이 실수한 겁니다.
아 왜요?
공조수사했어야죠. 그 사람들이 경기도 광주에 사는 광주경찰서로 바로 공조에 출동했어야지. 왜 지들이 잡으러 늦게 가고 그걸 거기로 뭐 차 타고 아무리 빨리 날아가도 광주경찰서만 하냐고.
그 갔더니 몇 시예요? 그랬더니 갔더
자, 간 게 시월 십일일 날 공한 시 사십 분이에요.
그다음 날 아이고.
그 범행일지 노트를 차를 뒤지기 시작한 것도 뒤늦게 해요. 빨리 공조수사라든지 밤늦게 잡으러 가서 도착한 게 그 다음 날 시월 십일일 날 공한 시 사십 분이에요.
예. 새벽에 아이고.
새벽에 들어갔어요. 김씨 집에. 그 스물두 살 여성 그 김씨 집에 딱 도착했을 때는 이미 두 사람은 둔기, 망치입니다.
예예예. 예. 예.
망치.
아유 어떡해.
둔기로 얼굴 머리를 저 공격을 받아갖고 신음 중에 어, 어, 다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유.
이거를 저 수원 형사가 발견해서 되겠습니까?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이거 말이 됩니까?
말도 안 말 안 되죠 이거는.
이거?
두 명이 또 당했네.
그러니까 제 인적사항 나오니까 아이고 우리가 잡자야 이거.
음.
그리고 이제 거기에 사용된 둔기는 나중에 이제 밝혀졌지만 그 근처에 있는 광주 그 무슨 섬유 공장이 있어요.
네.
이 새끼가 김경록이 거기서도 근무를 했었어.
음음.
거기 와서 망치 빌려간 게 나와요. 근데 이제 이 두 사람이 이 공격당한 형태를 봤더니 공한 시 사십 분이면 잠자는 시간이야.
음음. 잘 잘 때죠 한참.
잠옷 입은 상태에서 잠자고 있, 있는 상태에 당했기 때문에 방어운조차도 없어. 그분들 옆에는 김경록이 이놈이 벗어놓은 피 묻은 청바지도 거기 있어.
바지도 벗고 갖고.
이 두 사람은 또 왜 죽일 한 거냐?
글쎄요. 예예. 왜 그런 거예요?
이건 봤더니 이 새끼 나쁜 새끼예요 진짜.
예.
천구백구십사 년도 삼월 달에 경기도 광주에서 이것도 이제 그 디섬이 그 섬이에요.
예예예. 예예.
김씨 그, 그 여성을 요, 요 그 공격한 여성을 기숙사에서 성폭행했어요.
음. 음. 네. 아이 이게 나쁜 새끼네 이거.
이, 이 새끼 수, 저, 수법이 그래, 수법이.
완전 나쁜 놈이네 이거.
그런데 문제는 그 사건이 그해 여름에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돼 버렸어요.
예. 예.
이 여성이 얼마나 억울해.
네 예.
자기 기숙사에서 분명히 당했는데.
예.
그러니까 그 저 자기 동거남하고 둘이서 막 계속 진정서 탄원서 막 써서 냈어요.
당연하지. 예예.
이거 너무 억울하다.
음음.
어떻게 불기소 처분이 될 수가 있냐.
네.
그거에 대한 그 앙심을 이 새끼가 품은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이제 수시로 그 김씨 찾아가갖고 불기소 받고 난 다음에 너 당한 마치 내가 앞으로 갚아줄 거야.
예. 음.
이러면서 그 협박도 많이 했어요.
이거 또라이네 이거.
이게 완전 나쁜 새끼 이거.
예 이거.
형사들이 사, 어, 시월 십일일 공한 시 사십 분에 도착하기 이전에 그 공한 시 삼십 분 딱 십 분 전에 수사본부로 전화가 걸려오게 됐어요.
네. 음. 아.
전화가 걸려갖고 이 새끼가 직접 전화해요.
예. 뭐라고?
뭐 간 보는 거지.
아 지금 어떻게 진행 중인가?
음. 그런데 십 분 뒤에 경찰이 도착했을 때는 이미 공격받은 상태였던 거야.
예예. 광주에는. 예.
예. 그리고 또 공한 시 삼십 분 오 분 있다 또 걸어요. 그때는 이제 수원경찰서 형사계에다 전화 걸어요.
음음음.
뭐라고 그러냐면 광주 간 거 속이려고 나 김만재 집 주변에 있어.
음.
김만재 마저 죽이고 자수할 거야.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해요.
야 이거 머리 쓰네 이거.
이 새끼야. 지금 그, 그러니까 어디가 있는 겁니까? 광주 가 있는 거예요.
광주 가 있는 거죠 사람.
들어가기 직전인 그 집에.
예예예.
그런데도 이 새끼가 간 보느라고 야, 얘들이 광주로 왔나 안 왔나 간 보려고 한 시 삼십 분경에 전화 한번 해보고 수사본부에다가 어 그리고 삼십오 분 뒤에는 또 그 수원경찰서 형사계에다가 나 김만재 죽이고 내가 자수할게요.
아.
그런 전화를 해요.
이건 뭐 통
그리고 그 끊자마자 들어가서 그 사람들 공격한 거예요.
이건 뭐 그 브레이크도 없네.
살해하려고 도착을 해서 일부러 이 추적을 방해하기 위해서 전화를 건, 걸고 간도 보고 그런 거예요.
예예예. 그렇게밖에 안 보입니다. 예예.
이게 교활하죠. 시월 십일일 날 이제 자정경에, 그러니까 이 저 광주 들어가기 전에 여기 이제 김만재 씨네 집 가족들 공격하고 나서 도망갔잖아.
광주 집 들어가기 전에. 예. 예예. 네. 도망간 거죠 광주로.
그래서 광주로 갔을 거예요. 둔기도 빌리고 일어나고.
네.
그때 자정경에는 지 형 서른한 살 먹은 그 당시에 형한테 전화해가지고 형님 잘 사십시오.
음. 음.
어, 나 죽고 싶습니다. 이런 전화도 하고요.
네.
또 뭐, 어, 음, 공아홉 시 삼십 분 이제 범행 저지르고 죽이고 나서 그 그쪽 광주에 있는 두 사람까지 공격하고 이제 날이 밝았잖아.
네네.
공아홉 시 삼십 분경에는 이제 그때부터 친구하고 누나 등등해서 한 일곱 명한테 전화 쫙 돌려요.
아 자기가 전화를 했구나.
어, 그래가지고 야, 난 진짜 이 사람들 때문에 이거 죽은 사람들 때문에 내가 억울하게 당한 거야.
음.
나는 진짜 엄밀히 얘기하면 피해자야.
아 피해자라고 지금.
이것들 다 죽어야 되는 것들이야. 김만재 걔는 내가 꼭 죽이고 어, 갈 거야. 그 전에는 내 자수도 안 할 거야. 그러면서 또 여기 또 장난칩니다. 여기 성남인데 말이야.
뭐라고요? 어.
내 돈이 좀 떨어졌어.
어.
응? 통장으로 돈 좀 붙여줘. 또 한편으로는 전화해서 모두 잘 살아라. 나 이제 인생 포기했다. 김만재 죽이고 나 자살할 거야. 뭐 이런 거 등등으로 전화를 한 일곱 명한테 돌려요. 경찰들이 헷갈리는 거야 이거.
참나 이거 뭐야.
아, 새끼 아주 교활해요. 그렇게 한 일곱 명하고 전화를 쫙 돌리고 나온 다음에 시월 십일일 오후부터는 지인들하고 연락도 아예 끊습니다. 이제.
아 인제 혼자 인제 다 인제 그렇지 이제.
이제, 이제 저 실시간 접속도로 깔아. 이게 빵제비라 다 하는 거예요 이거.
아. 추적.
이제 이 새끼 잠적해버려요.
음.
그러니까 경찰이 이제 답답해지잖아.
네.
그러면 그동안 전화 걸려온 데가 어딘지를 이제 지역을 발신지 역추적을 해 경찰이.
그치.
그래서 발신지를 이제 역추적을 해서 봤더니 이 새끼가 구의동, 저 동서울 버스터미널, 소, 성남 모란시장 주변 시외버스터미널 이쪽 등등이 떠요.
네. 예. 구의동. 예.
그리고 더 확인해 보니까 거기서 또 공중전화로 언론사하고도 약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통화도 했어요.
언론사랑이요?
예, 언론사랑.
와 이
그러니까 이제 이 역추적에서 이 새끼가 출몰 지역을 경찰이 예상해서 형사들이 배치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발신 추적을 한 거예요.
예예예예.
이거 정말 복잡했던 사건인데 하여튼 자, 그러고 이제 계속 김만재 죽이기 전에는 지가
예. 그렇죠. 계속 선언했으니까.
어 그러니까 다시 수원에 올 수도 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수원에 다시 김만재 씨를 죽이러 올 것을 대비해 가지고 김만재 씨를 파출소에다가 보호조치를 해요.
음. 그렇게 해야죠 뭐.
남은 딸하고.
예. 그 방법이 없잖아 지금.
딸은 저 파출소에서 학교 출퇴 저 통학하고 김만재 씨도 파출소에서 먹고 자요.
예. 예예. 아유.
거기에다가 전국에 있는 이백육십일 개 검문소에 팔천 명의 경찰을 집중 배치합니다. 이거 이때 나도 근무 동원 나갔을 때니까요.
야.
막 우리 관내에 검문소 운영하고 막 임시 검문소 운영하고 그래서 형사들 밤새도록 교대로 근무했어요.
예예. 예.
이백육십일 개 검문소에 팔천여 명의 경찰을 집중 배치를 하고 이미 이 사건은 경찰이 인적사항 다 드러나고 뭐 다 언론에 다, 다 알려진 상황이니까 공개 수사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네. 음. 공개 수사해야겠네. 예. 예예예. 피해자 너무 많아서.
현상금 오백만 원 걸었습니다.
예.
전단지를 십만 장 만들어가지고 전국에 배포했습니다. 특히 이제 집중했던 데는 광주, 경기도 광주, 그 다음에 성남, 그 다음에 용인.
음. 예. 네.
고수액타에서 이 새끼가 지금 은신하고 있을 가능성이 많은 거야. 김만재 씨 같은 경우는 직장 가고 그럴 때 형사들이 따라가고 바디가드 한 거예요. 한 사십 명이 교대로 했어요.
예예. 그렇게 해야죠.
사십 명이 교대로.
피해 입으면 안 되지.
애, 애 학교 갔다가 나오는 것까지 기다렸다 데려오고 막 한 사십여 명이 김만재 씨 가족 신변보호 활동을 형사들이 했고요.
예예예.
그리고 이제 야, 이 새끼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그 과정에서 이 새끼한테 나온 게 딱 하나 있어.
뭐예요?
딱 조사를 했더니 이 새끼가 고질적인 위장질환이 있어요.
음. 어우 속 많이 아프겠네.
한시도 이 위장약 밥 처먹고 안 먹으면 끄끄거려갖고 막 그래서 못 견디는다는 거를 알았어요, 경찰이.
음. 예예예. 어.
수도권 일대에 약국에도 전단 같은 걸 다 배포합니다. 그러니까 이 새끼 입장에서는 뭐 속된 말로 갤포스라도 사러 가야 되는데 못 가.
음. 못 사지.
약국 정문 앞에 지 얼굴 붙어 있으니까.
어유 다 저 다 붙여 놨으니까. 예.
그러니까 안팎으로 이게 고르온 거죠, 이놈은.
야. 압박을 지금 가하는구나.
어, 갈 데가 없는 거야, 이 새끼. 지역은 뺑 둘러싸가지고 사거리 다 뒤져.
네네네.
뭐 모텔, 피씨방, 여인숙까지, 고시원까지, 게임방까지, 오락실까지 다 뒤지는 거예요.
다 뒤져야지. 피씨방. 예.
그러니까 막 압축 압축 들어가. 이게 연간 계산하니까 약 삼십만 명 동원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새끼 오리무중이에요.
예.
미치는 거예요, 이거. 그래갖고 구십사 년 시월 십칠일 날 오백에서 현상금을 천만 원으로 올립니다.
아, 큰 큰돈이에요.
이때 천만 원 엄청 큰 돈이에요.
예.
그래도 제보가 안 되니까 이제 형사들이 야, 이거 정말 미치겠다, 어, 이러고 있는데, 이때 이제 시간이 좀 장기적으로 흐르다 보니까 이제 그 아침 수사본부를 차리면요, 어떻게 되냐면 아침에 여덟 시경이면 수사본부 차려놔 아까 삼덕 파출소 있잖아요.
예. 예. 네네네.
글로 수사본부에 동원된 형사들이 다 모여요. 수사회의를 쭉 하면 여러 의견들을 개진을 해요.
음.
가두리에 가둬놓고 이 정도로 압축을 하고 발로 휘적거리는데 이 새끼가 안 움직이는 거는 이 새끼 뒤졌을 가능성이 있다.
예. 음. 아.
이거 상당히 타당성 있는 얘기거든요.
예.
그럴 수도 있어. 이러고 있는 중에 시월 십칠일입니다.
음.
제보가 하나 들어왔어요. 경기도 용인 수지면 동천리 마을 주민이에요. 아침 열 시경에 김경록으로 전단지에 나와 있는 김경록이 같이 보이는 사람이 나타났다.
아, 예예.
열 시경에 봤다는 거를 오후에나 신고했어요.
열 시경에. 아, 오후에.
경찰이 득달같이 가가지고 그 인근을 수색을 했는데 나름대로 한다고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어.
여기서 멀리 못 갔을 거야.
어.
또 가두리가 커져.
어, 그렇지. 예.
가두리가 또 커지는 거야.
수사하는 사람 고생하는 거지.
사십 개 중대 오천 명이 동원됐어요.
아휴, 쉽잖아, 쉽
어? 그래서 새벽 공네 시부터 또 수색이 들어가요. 한 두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산행 수색 실패했습니다.
아.
사건은 계속 꼬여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십일월 육일이 됐습니다.
네.
열한 시경이에요. 성남시 갈현동 소재 갈현터널 뒤편 야산에서 도토리를 줍던 주민이 신고를 해요.
예. 어.
도토리 주스러 갔다가 보니까 사람 매달려 죽어있다. 경찰이 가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소지품이 있었어요. 시신에.
네.
김경록이에요. 너무 허망하죠. 이십칠 일 만에 발견을 했고요. 부검했더니 최소 칠 일 전에 죽은 걸로 나와요.
아, 이 발견되기 칠 일 전에요.
숨다.
예.
어떻게 갈 데가 없는 거야.
갈 데 없지.
계속 수색은 들어오지, 검문은 계속하지, 가두리에 딱 갇혀갖고 꼼짝 못하고 옴짝달싹 못하고 더 이상 전화도 못하잖아 이제.
예. 네네.
아마 시월 삼십일께 정도에 자살한 거예요.
그쯤 됐겠네요. 예.
예, 더더군다나 산에 숨어 있으면 십일월 달에 엄청 춥습니다.
아, 추워요. 예.
어?
배고프고 추워요.
어, 배고프고 춥고 그러니까 이 새끼 이제 뒤진 겁니다. 유서가 나왔어요.
예.
일곱 장인데 유서가.
예예예. 많이 썼네.
어, 누나들하고 가족들한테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형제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자살한다. 죽으려고 마음을 먹으니까 편안하고 한편으로는 울적하다.
음.
잘 살려고 노력했다.
푹
웃기는 얘기하고 앉았어요. 남 강간이라는 새끼가.
말도 안 돼.
그리고 병들고 아파도 어디 한 군데 쉴 곳이 없었다. 김만재를 죽이지 못한 게 천추의 한으로 남는다. 이 세상 가는 날까지도 착하게 안 사는 새끼예요, 이거.
예, 예, 예.
어? 시신 발견 당시 운동화를 깨끗한 걸 신고 있더래요. 도피 중에 구입을 한 겁니다, 이게.
운동화를.
운동화를.
예.
그 다음에 만 원권 한 장 들었어요.
예, 이제 돈 다 떨어지고.
만 원짜리 한 장.
예.
카드가 세 장 있었는데 이게, 이게 골 때려요.
음.
신용카드 둘에 네이드 카드 하나. 뭐 느끼는 거 없어요?
네.
이 새끼가 만나고 있던 애인 송씨. 그 여성 겁니다, 이게.
아.
그래서 송씨 범인도피 관련돼서 상당히 이제 논란이 있었고요.
송씨요? 네.
이 송씨 같은 경우는 이 새끼가 범행하고 난 다음에 세 번에 걸쳐서 통화했어요.
아.
근데 이 통화 내용도 골 때려요, 또. 이 새끼가 너 내가 잠시 피하고 지금 댕기는데 그동안에 다른 남자 만나 계속 만나고 그러면 너 죽여버릴 거야.
뭐라고 그랬어요? 어. 참.
이거 완전 또라이예요, 이거. 나중에는 나 일을 저질러서 자살할 거야.
음.
이게 애인하고 통화한 내용. 이렇게 해서 이 사건이 종결이 됐는데 이 새끼가 또 애인은 여덟 명이나 돼.
아.
옛날 애인 등등 해가지고 직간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사람을 몇 명을 추려요. 이백구십 명을 추렸어요.
그래 갖고 뭘 어떻게 한 거예요?
이백구십 명을 추려서 그 집을 그냥 가택수색해버렸어요.
아. 지금 상상도 못하지.
인권침해 논란이 또 어마무시하게 터졌습니다.
끝나고 나서 터졌겠네.
그 당한 사람들 얼마나 열받아요. 남의 집 들어가고 막 뒤집어 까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백구십 명 집을 그냥 사거리 뒤지는 바람에 인권침해 논란이 있었고, 이 김경록이라는 놈은 그럼 도대체 어떤 놈이냐.
아. 예, 예, 예. 안 나왔잖아요.
이 새끼 전남 해남 출신이에요.
해남 출신이고요.
집안은 한 육천 평 정도의 전답이 있는 중농가정이에요.
그냥 먹고 정도는 살만한 데네.
어, 먹고 살 정도인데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이 새끼가 중퇴를 했어요.
예, 예. 예.
그 이유가 있어요. 팔십이 년도에 아버지가 사망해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 팔십삼 년도에 어머니까지 사망해요. 그러니까 기울이겠지, 가세가.
어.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중학교 이 학년을 중퇴하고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상경합니다. 서울로.
아.
상경을 해가지고 이제 섬유회사 공장 같은 데 댕겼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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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하고 김만재 씨 인연이 상당히 커요.
어.
김만재 씨 처제 김 여사가, 김여인이 있어요.
예. 예.
처제, 처제.
예, 처제.
그 사람하고 섬유회사에서 만나고 교제도 했었어요.
어.
그런데 이 새끼가 팔십육 년도에 강도 상해죄를 저질러갖고 구속수감되니까 사실은 김만재 씨가 헤어지라고 그러죠.
아, 예. 예.
그런 게 다 쌓인 것 같아요, 이 새끼가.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 새끼 차는 이제 확인해 보니까요, 시월 초에 서울에 있는 중고자동차 매매센터에서 구입을 했어요.
네. 아, 직전에 구입한 거구나.
직전에 구입했어요.
예, 그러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차 내에서 구체적으로 뭐가 나왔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노트 한 권.
예. 아나.
그게 이제 데스노트야.
예.
그 다음에 양말 두 켤레, 칫솔 치약까지 다 나왔어요.
예. 도망 다니려고 준비했네.
미리 준비한 겁니다.
아.
이대로 죽을 수는 없다. 나를 전과자로 만든 놈들을 하나하나 찾아가 하고 이렇게 땡땡땡 표시해놨어요. 다 죽인다는 소리죠. 그 대상이 몇 명인 줄 아세요? 거기 나온 게? 김만재 일가족 네 명 등 총 아홉 명이에요.
네 분이.
그 다음에 이제 그 저 그 광주에 그 공격했던 김씨, 이씨, 동관함 이씨, 여기에는 당구장 표시하고 뭐라고 써놨냐면 얘들을 모두 죽이고 같이 죽자.
네, 예, 예, 예. 음.
뭐 이렇게 기재해 놓기도 하고요.
음. 네.
나머지 세 명은 누굴 것 같아요? 봐요. 김만재 씨 네 가족.
음.
그 다음에 그 저 광주 둘, 여섯이죠.
네.
셋 남았죠. 셋 중에 하나는 김만재 처제.
그럴 것 같아요.
제일 먼저 만났다 헤어진 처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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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조건 남편.
그 다음에 나 전 애인 두 명이 거기 있다고.
자기를 배신했던 여자 배 친구들.
여자 둘. 그래서 아홉 명입니다. 이때 사용된 수사비가 얼마인 줄 아세요?
얼마나 썼어요?
연 이십오만 명의 경찰력을 동원했거든요.
그 정도 했겠지. 예.
이십칠 일 동안 사십억 날린 겁니다. 그때 사십억이면 그 당시에 수원 장안구 그 구 두 달 살림비입니다.
예.
근데 더 중요한 건 수사비 사십억이 문제가 아니에요.
있잖아요. 정말. 예.
이십칠 일 동안 돈으로 환산, 환산할 수 없는 국민들의 불안이에요. 범행 육 일에서 칠 일 전부터 범행 직전까지 범행 일지를 작성했거든요. 음. 대학로 아홉 페이지에다가 어, 그렇게 했고, 어, 전과자인 자기의 삶을 포기한 심정을 많이 써놨고요.
네. 네.
거기다가 몇 가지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김만재를 하루 종일 찾아다녔지만 헛수고 내일은 처제 김 누구누구를 꼭 찾아 죽이자.
네, 네.
네가 날 망친 것처럼 나도 널 위해서 인생을 망쳐주마. 이런 기록도 있고요. 오늘 법정적인 보복살인사건, 대한민국 살인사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